What is the cause of the difference in conditions under which men live? 사람들이 사는 그 상황, 상황의 그 차이점, the difference. 사람들이 그 사는 그 상황이 있잖아요. 그 어떤 어떤 사람은 부자로 살고 있고, 어떤 사람은 가난하게 살고 있고, 어떤 사람은 건강하고, 어떤 사람은 좀 덜 건강하고, 또 어떤 사람은 인간관계가 아주 좋고, 또 그렇지 못한 사람이 있잖아요. 또 어떤 사람은 행복해하고, 근데 또 어떤 사람은 그렇지 못하단 말이에요. 그런 차이점, the difference, 그 상황의 그 차이점, 그 차이점이 있는 그 원인, the cause, 원인은 무엇인가? 그러한 생활의 그 격차가 있는 그 원인은 무엇인가? Many years ago, 몇 년 전에 나는 이, 이 질문에 대한 그 어떤 logical answer, 어떤 합리적인 대답, 논리적인 어떤 대답, 해답이 있을 거라는 그런 어떤 느낌을 가졌다는 거죠. Feeling. 느낌을 나는 가졌다. 그래서 나는 decide to find out if possible what it was. 그래서 나는 그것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찾아내기로, 최선을 다해서 찾아내기로 결심했다. Decide. 그리고 I found the answer to my own satisfaction. 나는 결국에는 확실하게 그 대답을 발견했다. To my own satisfaction. 확실하게. And 그리고 또 이거 발견한 것을 몇 년 동안, and for years, 몇 년 동안 have given이에요. 이게 잘 안 보이는데 have given the information to others. 그 해답을 발견한 것을 다른 사람들에게 the information, 그 정보죠. 그 해답, the information, 그 정보 해답을 다른 사람들에게 have given, 주었다.
그런데 그 다른 사람들, 그 정보를 받은 사람들은 who have used it successfully. Who have used it successfully예요. 그 정보를 받은 사람들은 그것을 사용했다 이거죠. 어떻게 사용했냐면 그것을 사용해 가지고 성공적으로 사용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 해답을 이제 정보를 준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사용한 사람들은 다 그것을 성공 성공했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가난하게 사는 사람들은 부자가 됐고, 건강하지 못한 사람은 건강을 되찾고, 인간관계가 엉망인 사람은 인간관계가 정상으로 됐고, 또 행복해하지 못한 사람은 행복했다는 거예요. 이렇게 성공적으로 그것을 잘 사용했다. 그래서 이제 이 저자는 이건 자기가 발견한 이것이 아주 자신 있게 이제 확실하게 그 대답을 발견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